제가 신부전이라는 불치병으로 피곤한 삶을 살다 보니 질병으로 고난받는 사람들에게 마음이 더 크게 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동병상련이라는 말처럼 아픈 사람들을 보면 그 아픔이 이해가 되고 진심 어린 걱정과 위로의 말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전하는 걱정과 위로는 죽음을 앞둔 아픈 사람들에게 아무런 능력과 힘이 되지 않습니다. 다가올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인생의 최대 난관인 죽음이 해결될 수 있는데, 그 방법이 내 마음이나 사람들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속에서 제시되고 있는 믿음 안에서만 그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복잡해 보이지만 죽고 사는 문제에 대한 해답은 믿느냐 믿지 않느냐라는 단순한 문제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픈 사람들 생각에는 나만 불치병에 걸려 시한부 인생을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전도서를 보면 날 때가 있으면 반드시 죽는 날이 있다고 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을 보면 인생은 한정되어 있고 그 인생은 수고와 슬픔뿐이며 그 시간은 날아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태어나서 이십 년을 살다가 불치병으로 죽으나 장수해서 백 년을 살다가 죽으나 지나간 시간 앞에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칠팔십 년을 살기 때문에 나도 그 정도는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듯이 인생의 연수는 아무것도 아니며 그저 상대적인 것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내 삶의 결과가 어떠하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죽음 이후 나는 어떻게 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소중하고 의미 있는 것은 사회적인 성공이나 행복한 삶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짧은 삶이 죽음 이후 영원한 생명을 결정짓고 있으며 그것은 단 한 번뿐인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돌이킬 수 없으며 지난 시간은 그 길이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가 그 삶의 가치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건강해서 몇 년 몇십 년을 더 산다 해서 더 특별한 삶을 사는 것도 아니고 더 큰 기쁨이 누적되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또한 그는 평생토록 어둠 속에서 먹으며 질병과 함께 많은 슬픔과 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라는 표현으로 불변하는 인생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해서 미래에도 행복하다는 보장은 전혀 없습니다. 오늘 밤에 심장마비로 죽을 수도 있고 내일 아침 출근길에 교통사고로 죽을 수도 있으며 설령 백 년을 산다 해도 메뚜기도 짐이 될 만큼 쇠약해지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시간적인 차이만 있을 뿐이지 사람은 반드시 불행해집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죄병이라는 불치병으로 죽어야 하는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죄병으로 인한 육신의 죽음은 피해갈 수 없으며 모든 인생이 거쳐야 하는 절대적인 과정입니다. 문제는 불가항력적으로 경험해야 하는 죽음 이후 나는 어떻게 될까 라는 것입니다. 죄병의 결과는 영원한 파멸이며 유일한 출구는 성경에 기록된 믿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막연한 생각으로 죽으면 끝이라고 스스로를 속이기보다는 최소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사람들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확인 정도는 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조차도 하지 않는다면 죽음 이후 영원한 후회가 함께할 것입니다. 아무리 바른 진리라 해도 사람의 말을 듣고 판단하기보다는 성경 말씀을 통해 스스로 결론을 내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을 찾고 소유할 때 진정한 내 삶의 가치를 부여할 수 있으며 그 가치는 오직 성경에서 보여주시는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을 이 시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독교가 싫고 기독교인이 혐오스럽다 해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제 네 젊은 시절에 네 창조자를 기억하라. 곧 재난의 날들이 이르기 전에 혹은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 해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는 그런 해들이 가까이 이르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혹은 비가 온 뒤에 구름이 되돌아오기 전에 기억하라. 네 젊은 시절에 네 창조자를 기억하라. 아멘.